이 뒤는 저 육구쿠키 지금 못 얻으면은 못 사거든요? 아, 가격 69원이네. 우호 토토통 통통 통토로 통통. 그래, 이거 촌장이다. 내가 장로다. 이 마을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지. 더 출 사람 윗사람이 기뻐도 비위를 잘 맞춰야 한다고? 별똥별은 바다에 떨어져서 냉큼 다녀와. 왔다. 이거 별 잘 먹어. 아, 돼요? 오, 그렇구나. 여기까지! 아! 예, 유령선 여기는 전기가 되게 잘 통해서 바로 있는 게 좋음. 항해일지의 한 페이지. 안녕하세요. 우리는 보물 창고에 그 오징어 괴물을 가두는 데 성공했다. 이 난파선에 오징어 괴물이 삽니다. 실수로 창고를 열은 이후부터 6자리 키워드로 문을 잠궈들었다. 그 키워드를 다시 6개 힌트로 나눴다. 여기서는 이 퍼즐들을 다 맞춰야 됩니다. 엉금아. 밀어. 그렇지. 쿠가 어딘가에 들어간다? 안녕하세요. 아, 안됐어, 씨. 나이스. 받침에 있는 글자는 하나밖에 없다? 아, 이거 개 짜증나는 거. 이 쓰레기 같은 짜증나는 미로 이거. 이번에는 제대로 파악할 수 있기를. 어! 진짜 개 짜증나요, 이거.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첫 글자는 스다? 스쿠버 다이빙이네. 스쿠버 다이빙이야, 스쿠버 다이빙. 봐봐, 봐봐. 스로 시작하고 쿠로 들어가는 글자에 받침은 하나밖에 없어. 스쿠버 다이빙이야. 스쿠버 다이빙. 에에에.
설마. 아, 이 자식이 무조건 싸워야 되네 이거. 여기 저기 이거밖에 안 나와? 여기 있는 것도 동전이거든요? 아, 여기는 원래 적들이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여기가 동전하는 곳이라 가지고 원래 매번 진짜 진짜 많이 나왔었는데, 근데 다행이야. 근데 다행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장비 파냐? 투척 글러브. 수중 스포츠와 관련된 날 알아 임마. 스쿠버 다이빙이잖아. 그래, 알아 알아 알아. 이거 그냥 갈 수도 있어요. 요렇게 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가면 레벨업을 못하니까 싸우는 겁니다. 마리오는 교대 못해요. 주인공이라서 특별 취급이에요. 아, 다 먹어버렸다. 저거는 놔둬야 됩니다. 이렇게 가야 돼요. 저거는 놔둬야 돼요. 컨이 좀 필요하지? 오케이. 안녕하세요. 번은 다 앞에 있다. <laughs> 맞네. 하지만 다 해야 됩니다. 알아도 아이템을 주기 때문에. 아! 아, 싫어요? 아씨. 오케이. 버섯? 빙. 마지막 빙? 확정이네. 아, 잘못 눌렀어. 오, 진짜 어렵네 이거. <laughs> 직접 마리오한테 가서 던지는구만. 30회 이전에 해봤었어. 진호커터? 개쩌는 거 나왔다. 진호 밥줄 기술 나왔다. 밥줄 기술. 완전한 밥줄 기술 나왔어. 이거 하나 밀 수 있는 게 있었는데? 그렇지.
반은 들어가지 않는다? 버그 패치됨? 진짜요? 9999가 근데 그거 밥풀 기술인데? 진짜 안 된다고? 아 진짜? 진호힐 9199. 뭐래요? 문어 자식이 도발하네? 중앙도 달라 그러면? 아 진짜. 아 왜? 아 이 뭐야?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거. 그러니까 줄 거 주면 갈게. 개세다 진짜. 미친 거 아닌가? 와우! 피치로 바꿔 이거. 에, 유용하긴 해요. 한쪽으로 몰리지도 않고. 하, 이게 안 된다고? 에이씨, 큰일났다. 에, 교체 턴소만 안 하는 게 진짜 사기예요. 여기에 있다. 야, 이 자식아.
개굴개굴 드링크를 보관함? 소지 상한을 초과하는 아이템 마리오의 집에 있는 보관함으로 보내집니다. 까있구나. 예, 보관함 생겼어요. 원래 버렸어야 됐거든? 그리고 여기 안에 뭐 있는데? 오케이. 개구리 코인 하나. 그래, 여기다. 여기가 mimic이야, 여기가. 개 짜증나는 녀석. 여기가 mimic이에요. 근데 이거는 무조건 싸워야 돼. 너무너무 좋은, 뭐야? 뭐야? 이름이 뭐야야? 도망가고 싶대. <laughs> 우와! 마가스! 아, 싫어? 땅콩 군바! 아! 다 막았죠? <laughs> 어딜 덤벼? 안심 배지! 이거 개 좋은 기술이에요. 이거 개 좋은 거예요, 이거. 침묵 허수아비 공포 버섯 수면 독 사실상 다 예방한다는 건데, 피치가 있으면은 무조건이야, 무조건. 이제 상태 이상 치료 그런 거 필요 없어. 여기에 개구리 코인이 있습니다. 이거 가져가야 돼. 멜로요? 아니 근데 멜로는 도감 채우는 용도로도 중요해가지고 도감 100%를 채워야 돼가지고 쓰기는 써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는 실제로 멜로가 좋기도 하고요. 번개 잘 통하니까. 세이프티 링. 아 근데 새로운 동료가 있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 그게 아쉽다. 루이지가 새로운 동료로 있었으면. 어어어어! 어어어어! 저런 바보 멍청이들! 비겁하게 피했다고? 하지만 여기는 지나갈 수 없다. 꼭 지나가겠다. 우리 힘으로 제압해봐라.
나는 이 보스가 1대1을 해야 하는 보스인데 저는 1대1을 피할게요. 하남자라서. 네가 마리오인가? 화력이 대단하더군. 이 스타는 말이야 내 바다에 떨어졌어. 즉 내 거라는 얘기지. 너한테 줄 생각은 없다. 갖고 싶어 힘으로 쟁취해봐라. 근데 여기서는 action command를 정타를 넣으면은 주변에 있는 애까지 다 맞아요. 아! 25 아니야? 아! 야, 붙자! 조나단 붙자! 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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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1대1로 승부하지 않겠나? 뜨자! 여기서 지면 또 게임 오버잖아 이거. 아, 도움의 피오큐도 못 써 이거. 아! 뭐야? 뭐야, 얘 왜 가만히 있어? 얘 왜 가만히 있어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봐주네. 아니야, 봐주는 것 같아. 봐주는 것 같아 지금. 아! 예, 원래는 턴 한 번에 한 번 오거든요. 그래서 되게 어려워요. 이제 이 스타는 네 거다. 승부세계 증표다. 애기용이지. 네 펀치 짜릿했다. 가지고 말겠다는 투지가 느껴졌지. 그만큼 필요한 물건이라는 거지. 얼른 가지고 가봐. 바다의 사나이야. 주먹과 주먹으로 대화하는 멋쟁이 형님이지. 멋진 것 같아요 완전. 별을 찾았구나. 넌 여기서 끝이다. 전혀 눈치채지 못했겠지만 내 정체는 바로 킹 스미스 군단 중 한 명 스피어도비치. 야레도비치가 아니라 스피어도비치래요. 밝고 재치있는 주민을 완벽하게 연결했으니 말이야. 웃기고 앉았네. 얼굴색 파래가지고 저거 좀비 같은 녀석 저거 씨.
그러니 내 그 별을 킹스미스에게 갈겨드리면 아주 흡족하실 테지. 별을 내놔라. 여기서 어쩔 수 없지를 하고 해야 그 스피어 도피치와 싸우고 나서 보상이 좀 세지거든요? 그런데 이벤트를 보고 싶어가지고 거절한다 하겠습니다. 그래? 그러면 진짜 잔물결 타운의 주민들은 어떻게 될까? 저게 한 번에 내놔야. 아니 무슨 짓을 하려는 겐가? 아! 죄 없는 노인이 간지럽힘을 당하네. 불쌍하지 않아? 두 명 간다. 설마 이번엔 둘이서? <laughs> 아, 이거 봐야 돼요 이거. 솔직히 보상이 저게 개구리 코인인가 그런데 봐야 돼. 아니 이런 건 처음이라네. <laughs> 네, 저거 몇 번 했는지에 따라 마지막 보상도 달라지고 그래요. 이제 끝일걸요 아마? 기절했어. 이젠 기절했어 이제. 죄 없는 노인이 간지럽힘을 당해 불쌍하지 않아? 어쩔 수 없지. 이거 이대로 가면 계속 무한이에요, 무한. 어쩔 수 없어요. 와, 디테일해졌다. 원래 그냥 옛다 냅다 가지쇼 하는 그건데? 나는 도대체 얼마나 똑똑한 걸까? 이러니 출세하는 것도 당연하지. 성으로 돌아가자. 슬슬 녀석이 마중올 시간이다. 문이 잠겨있다. 엑스포스는 뭐 때문에 이렇게 꾸물거리는 거야? 약속 시간이 됐더니 빨리 도망가야 하는데 마리오가 벌써 쫓아왔잖아. 조금 녹이 슬지도 모르게 바다로 뛰어들어야겠어. 잠깐, 그 스타는 너한테 준 게 아니다. 당당하게 가슴을 펴고 살아라. 승부에 불타는 영혼을 잊어서는 안 된다. 불타올라 격하게 불꽃을 튀기는 거야. 주먹으로만 통하는 그런 거. 형님 뒤는 마리오에게 맡기죠. 아, 같이 싸우자. 아, 같이 싸우자. 오, 그 보스다. 스피어 도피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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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천둥이야 약점? 여기서 지면 출세길이 막힌대요. 와, 터진다. 우와! 우와, 원래 저거 비듬이었는데. 비듬 떨어진다. 미라지 어택 분신이다, 분신. 저게 진짜와 가짜가 다르거든요? 내가 가짜인, 아, 이거 나온다, 나온다. 저거 나온다, 나온다. 와! 아이고! 잘 막았다, 그래도. 아, 그대로일 거예요, 아마도. 저거 바뀌면은 솔직히 부조리다. 오케이. 막았지? 이거 막았어, 막았어. 54? 아, 근데 마로가 세다. 마로 전기가 약점이라서. 내가 살다 살다 마로가 세다라는 말을 다 해보네. <laughs> 참 진짜 별일이야, 별일. 네, 좀 모호했어요. 있기는 있었는데 그냥 모호했어, 솔직히 말하면 진짜. 얘간가? 어, 얘인가 보다. 아싸, 이겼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고맙다. 30회 대줘서 고마워. 30번 대줘서 고마워 진짜. 넌 진짜 고마운 놈이야. <laughs> 앞으로 얼마나 강한 부하들이 마리오 일행을 기다리고 있을까? 창고 열쇠? 마리오에게. 마리오 너라면 그 정도 녀석을 식은 죽 먹겼겠지. 그런데 우리 부하가 하늘을 날아가는 커다란 도끼를 봤다고 하던데 나쁜 녀석들의 업무는 아직 끝나지 않은 모양이야. 그런 녀석들은 봐주지 말고 날려버려라. 육지에서는 숨을 쉬기 힘들어서 비록 같이 싸워줄 순 없지만 바다에 올려서 또 같이 놀자고. 조나단 존스. 오케이. 100번? 제 인생에 100번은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아, 형님이야. 저기 두더지도 있어, 두더지. 예, 역시 평화가 최고야. 아유, 이게 다 무슨 일이람 고맙구나. 감사해요, 감사해요. 저희 가게에 들러주세요. 이번에는 여러모로 신세를 많이 졌습니다. 저희 여관에도 언제 한번 들러주세요. 30분 하면 몬스터타운에서 줘요. 잔물결타운에 걸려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제가 간지럽힘을 당한 거 어쩔 수 없는 일이죠. 제가 장로니까요. 그런데 마리오님은 간지럼을 잘 참는 편인가요? 아, 이건 사례입니다. 받아주세요. 1코인 받았다. 사례가 1코인인데 이거는 장로가 삐져서 그래요.
사람을 납치해서 이런 곳에 가두다니 구파군나도 이런 비겁한 짓을 안 한다고. 그래? 고개를 갸우뚱한다. 얼마 전에 어디 사는 누군가가 저를 납치하지 않았나요? 아이, 어쨌든 다들 무사하다니 정말 다행이군. 그것보다 이런 눅눅한 방에서 얼른 나가자. 그래요. 마을도 원래 모습을 되찾았을 테니 한번 보러 가볼까요? 다음 스타피스에 대한 정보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고개를 갸웃한다. 그러니까요. <laughs> 아, 저거는 근데 팩트잖아요. 그러니까 팩트잖아요, 저거. 그쵸? 여기가 제가 이거 방송 처음 시작할 때 69 쿠키를 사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없어졌어요, 그거 파는 애가. 예, 장수풍뎅이 매입하는 녀석으로 바뀌었어. 이거 보세요. 저희 가게는 장수풍뎅이 매입센터입니다. 장수풍뎅이 부키예요, 부키. 그래서 스타를 찾고 계시나 짐작 가는 곳이 있습니다. 컨트리로드에 잘못을 뉘우친 몬스터들끼리 사는 마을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 사는 쥐가 저희 마을에 찾아와서 스타를 자랑하고 갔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저도 모릅니다. 컨트리로드 어딘가인 것은 확실합니다. 예, 평범한 버섯 중에 가끔 진귀한 버섯이 있다는 거 아니? 예, 이거요. 평범한 버섯. 가끔 이제 좋은 버섯이 있습니다. 아이씨! 아니! 아, 플라워 버섯? 우야! 아, 봐봐요. 이런다니까요? 가끔 이 진귀한 버섯이 나오는데 플라워 캡슐로 줘요. 겁내 좋은 거잖아요. 이거 오락기 살 수 있나? 잠시만요. 아! 중거리가 500코인이야. 좋아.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줄까? 나 근데 이거 알고는 있는데? 아, 근데 이게 미니게임 하나 들어가. 야, 이거 UI가 똑같아. 이거 과거랑 똑같아요. 이거는 중고라서 그런가?